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예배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여 아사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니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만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그리하여 아사는 아사랴의 예언을 듣고 우상을 다 철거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마아가가 세운 모든 우상들을 척결하고 폐위합니다. 그 후부터 아사왕 때에는 전쟁이 없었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선택의 모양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승리이고 배신할 때는 패배와 고통입니다. 아사의 종교개혁은 그의 어머니까지 폐위하는 결정까지 하게 됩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고 배신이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과만 동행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만을 찾길 원하시는 하나님, 선택의 결과가 정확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사의 평강과 평안함은 그들 가운데 있었던 우상을 척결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찾은 결과였습니다. 그의 종교개혁은 나라의 왕성함을 유지하였고 더 이상 전쟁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다가는 멸망의 길로만 걸어갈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 삶 가운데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만 붙잡아야 합니다. 끊어낼 것을 끊어내고 버려야 할 것을 버리는 것이 신앙이며 그 신앙의 결과는 평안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의지할 것을 의지함으로 평강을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